오케이.
엄마는 빵과 과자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빨간 모자야 할머니 댁에 가서 빵과 과자 지내지어요. 네, 엄마. 빨간 모자가 그래서 길을 건너자 늑대가 나타났어요. 갑자기요. 아니, 빨간 모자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걸어오고 있는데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바구니 속으로 들어버렸어요. 바구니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 바나나하고 딸기랑 사과요. 어디 가는 거지? 늑대가 물어봤어요. 저 할머니 집에 가요. 할머니는 끝에 사지는? 네, 끝에 사져요. 혼자 사지는? 혼자 사져요. 할머니 댁 가져가는 거 꽃을 꺾고 가래. 늑대는 원래 빨간 모자 몰래 할머니 집으로 도착했어요. 늑대는 얼른 할머니 잠옷을 갈아입고 할머니 모자랑 다 꺾고 빨간 모자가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빨간 모자가 왔는데 빨간 모자가 물어봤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눈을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요? 눈을.
너의 얼굴을 제보기 위해서다. 빨간 모자가 말했어. 늑대가 말했어. 할머니, 이렇게 귀가 커요? 귀가 큰 것은 너의 목소리 새벽기에서다! 말했어요. 할머니, 할머니, 왜 이렇게 이빨이 커요? 이빨이 큰 것은 너를 잡아이 먹겠서다! 근데 빨간 모자가 왔어요. 빨간 모자를 뱃속에 넣어놔요. 뱃속에 넣어놨어요. 아이고, 왜 이렇게 못 말하지? 아마가 해봐, 그래.
아니, 잘했어.
하트.